가자 가자 가자. 열 시 반에 봐요. 열 시 반.
열 시 반, 열 시 반.
열 시 반에 공연. 아, 열 시 반.
Park Myeong-su 씨가 자그마한 공연을 좀 펼칠까 합니다. 혹시
솔직히 뮤즈보다 명수 콘서트 보는 게 더 힘들어요.
바다의 왕자 좋아하세요? 옛날 같지 않은데?
갑니다. 뮤즈의 공연이 있기 때문에.
제가 뮤직 노래 불러드릴게요.
자, 이리 오세요, 오세요. 열 시 반. 열 시 반, 열 시 반.
열 시 반에 뵙겠습니다.
우리도, 우리도 저런 분위기 나겠지?
아, 그럼.
형님 저 목 관리 잘 하시고요.
아, 아까 리허설 괜히 했네. 뭐 또 나왔어. 아, 아, 음.
이제 또 무대 올라가면 또 안 그럴 거야.
그럼 또 형, 예, 저.
사람의 기운을 받잖아.
야, 근데 지금 공연장에 가까이 왔는데
하나도 안 들려. 오천 명 와야 되는데?
야, 지금 새벽이냐?
지금 저
아니요.
왜, 왜 이렇게 고요하냐?
피크타임이요, 피크타임.
저기 뮤즈 지금 다.
명수 형이 부담스럽겠지만 은근히 기대하셨거든.
야, 야,
웃어, 웃어, 웃어.
우와! 와. 장난 아니야.
형 대박 대박.
형돈아, 우리 다 봤어.
명수 형, 시민공원 같아요.
지금 어. 다 뮤즈 공연 보러 가시러 다 가셨어.
비 오는 날 시민공원 느낌이에요.
근데 이게 당연한 거야.
당연하죠. 그럼요.
이게 이게 당연한 거야. 형님, 오늘 저 끝나고 무대에서 펑펑 울고 저 목욕이나 가시죠.
한 명에, 한 명당 이십 분 맞추면 돼?
재호가 결국은 이걸 원한 거야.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방송으로 이제 몇 명 안 와서 아 이렇게 이제 막 교차 편집할 거 아니야. 막 이쪽은 막 한 막 삼만 명 막 하면서 이제
당황하셨네요. 우리 가죠, 빨리 여기. 말이 많아지네. 사람이 당황하면 누구든 말이 많아져.
아,
어, 비 온다.
야, 비까지 온다.
야, 무한도전이 맞구나.
야, 비 와. 아니, 공연 시간 딱 되니까 비가 와.
무한도전은 비가 와야 돼.
악조건이다, 악조건.
아니, 어떻게 딱 시간 되니까 비가 오냐는 거지.
야, 무주 공연은 비 오면
그래, 형, 형 약속 시간을 빨리 지켜야지.
어, 진짜 시간 오?
열 시 반에 빨리 올라가야지.
그래.